안녕하세요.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. 자연이 빚은 예술작품 수석을 찾아 화천으로 탐석을 왔는데요. 이곳에서는 묵화석, 홍매화석 등 다양한 석질의 그림돌을 만날 수 있는데요. 오늘도 한 점 한 점 보물찾기를 하면서 탐석에 관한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면서 돌 공부를 하고 탐석의 즐거움을 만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묵화석 한 점을 찾았습니다. 생김새는 둥근 타원형으로 이루어졌고 그림의 내용을 보면은 속리산 법주사 입구에 있는 정이품송 소나무가 연상되는데 소나무 가지 사이로 둥근 해가 걸쳐 있네요.
처음 와서는 엄청 많은 것들이 막상 또 주워오니까 없네.
<laughs> 묵석을 한 점 찾았는데요. 수석 동호인들이 화천에서 탐석을 하실 때 찾고 싶어하는 문양석입니다. 흰색 바탕에 검은색 먹물을 찍어내서 그림을 그린 듯한 그런 내용인데요. 검은 색상이 선명하게 다가오네요. 돌의 생김새도 둥그스름하게 잘 생겼고 수마도 잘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가져가고 싶지만 워낙 대작의 작품으로 저 혼자의 힘으로는 꿈쩍을 하지 않습니다. 이러한 석질의 작품이 화천에서 탐석된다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기 위해서 영상에 담고 있는데요. 현장에서 보고 즐기고 화천에서 탐석되는 묵화석에 대한 돌 공부를 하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매화석 한 점을 찾아서 돌 위에 연출을 해보았는데요. 붉은 색상의 홍매화꽃이 가득 피어 있습니다. 물을 뿌리지 않아도 색상이 밝게 다가오는데요. 물로 목욕을 시켜주니까 더 밝은 색상의 꽃이 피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매화석을 한 점 찾았는데요. 돌의 크기도 좋고 모암도 잘생겼네요. 매화꽃은 어떤 모습일까요? 동그란 꽃송이가 돌 전체에 가득히 피어 있습니다. 이번에도 매화석을 한 점 찾았는데요. 지금까지 보았던 매화석과는 다르게 꽃송이가 크게 피어 있습니다. 흐르는 물속에서 몸의 일부분을 드러낸 매화석을 찾았는데요. 강질의 석질에 매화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. 큰 꽃과 작은 꽃들이 어우러지면서 예쁜 그림을 그려내고 있는데 꽃의 색깔이 진하지 못한 것이 약간 아쉽네요. 돌 전체가 크고 석질이 강하기 때문에 매우 무거워서 가져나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석신께서 저에게 현장에서 보고 즐기는 것으로 만족을 하라고 말씀해 주시니 그 말씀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돌 한 점을 찾아서 현장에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. 잿빛 바탕색에 흰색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러한 작품인데요. 우선 이 부분이 눈에 뜨이는군요. 밤하늘의 둥근 달로 보이지 않나요? 이 둥근 달의 위치가 중앙 윗부분에 이렇게 떠 있네요. 달의 위치가 참 좋습니다. 아래쪽에 보면은 너무 낮아서 아쉬움은 있지만은 산능선의 흐름도 보이고요. 중천 하늘에 둥근 달이 떠 있는 월석으로 감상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. 물속에 색대비가 선명한 돌이 한 점 보이네요.
어떤 돌일까요? 돌의 생김새는 둥글게 잘생겼죠. 흰색과 잿빛의 색 대비가 선명한 그러한 그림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떤 모습이 보이시나요? 그림의 구도가 참 좋은데 뚜렷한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네요. 현장에서 보고 즐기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그림돌 한 점을 찾았습니다. 돌의 생김새, 모암이 둥그스름하게 잘생겼고 수마도 잘 형성이 되었습니다. 잿빛 바탕색에 흰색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작품인데 돌의 크기에 비해서 그림이 차지하는 비중이 적당하기 때문에 구도가 좋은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일 년에 한 번 오작교에서 만난다고 하는 견우와 직녀의 사랑의 만남, 그러한 내용의 그림으로 저는 보고 싶은데 현장에서 감상하고 즐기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돌 한 점을 찾아서 현장에서 연출해 보았는데요. 이 부분을 한번 봐주세요. 눈이 있고 입이 있는 동물이 연상이 되는데요. 여기를 몸통으로 보고 이 부분을 다리를 모은 모습으로 본다면은 동물 한 마리가 다리를 모으고 바위 위에 앉아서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그림이 상상되는데요. 수달 한 마리가 바위 위에 앉아서 햇빛을 쬐고 있는 그런 그림으로 감상을 하고 싶네요. 돌밭에 들어와서 탐석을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데요. 탐석을 즐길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신 석신께 감사드리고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고마운 마음을 전하면서 탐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